안녕하세요. 엔티비모토 이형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레빗 하이드라 투 H Two O 방수 방풍 가능한 이제 겨울용 글러브를 안내해 드리려고 하고요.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레빗 제품군 내에서 겨울 상품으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성공한 제품이에요. 베스트셀링 제품이고 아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판매되는 제품 중에 하나일 겁니다. 이게 착용감도 좋고 어, 시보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바람이 안 들어가요. 사용성도 굉장히 좋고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완벽하고 금액도 굉장히 완벽합니다. 그래서 안내해 드리고 싶었고요. 자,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우선 여성용 X small, small, medium, 남성 small, medium, large, X large, 투 엑스 large 나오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M 라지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해당 제품 medium이 아주 편하게 딱 잘 맞습니다. 굉장히 잘 맞아요. 그래서 어, medium이 조금 겨울에 쓰기 여유가 조금 남아서 굉장히 편하게 잘 맞고 있고요. 해당 제품 C 인증 레벨 원 인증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어, 안전에 대한 걱정 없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레벨 원 인증을 받았고, 해당 자 겉에 원단 같은 경우는 코듀라를 기반으로 한 피더블유알 쉘이라는 이제 자체적인 기, 기술 개발을 통해서 만든 원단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감은 자 안감은 이제 drum dyed 염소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쓰면 쓸수록 내 손에 딱 맞게 편하게 변형이 되어, 되어 가면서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가죽 중에 하나죠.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하이드라텍스라는 G 라이너, 어, 방수 방풍이 가능한 라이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겉에서 이제 바람을 막고 안쪽에 또 바람을 막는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 방풍 방수가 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해당 제품 백 그램짜리 Thinsulate, 여기, 여기 쓰리엠 Thinsulate 적혀 있죠. 백 그램짜리가 적혀, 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온까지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잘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겉에서 바람을 막고 안쪽에 Thinsulator가 보온을 해주고, 그리고 또 안쪽에 하이드라텍스가 방수방풍 라이너로 또 방수방풍을 도와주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고, 어, 정확한 방수방풍 성능을 기대하시면서 쓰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 중에 하나인데, 봉제 기술 중에 하나예요. 엠씨핏이라 그래서 자, 안감이 있고 음, 이 방수방풍 가능한 이제 속장갑 같은 안감이 있고 겉감이 있는데, 이 원래 안감과 겉감을 같이 봉제를 했거든요. 그래서 많이 이게 겉에가 차가워지면 안쪽도 차가워지는, 빠르게 차가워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엠씨핏이라 그래서 겉감과 안감 사이의 공간을 확보를 해주는 봉제 기술이에요. 그래서 겉감과 안감을 같이 봉제를 하지 않고 따로따로 봉제해서 넣어주는 봉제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안쪽이 지금 공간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뭐가 좋냐면 움직임이 편해요. 겉감과 안감이 붙어 있으면 움직일 때 안감까지도 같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힘이 더 들어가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 그립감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엠씨핏 기술을 통해서 받고 있고요. 그리고 뭐 워낙에 레빗은 장갑을 잘 만들어서 뭐 그냥도 네, 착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겉에 이제 hard shell knuckle을 사용하고 있는데, 헤비 립이라는 어, 시보리, 여기 쓰인 시보리 같은 거를 겉에 붙여놔가지고 좀 더 질감을 다르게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아, 이 너클 안쪽에는 또 폼이 붙어 있어서 내가 쥐었을 때 크게 이제 부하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 tamper foam 손가락 쪽에 잘 붙어 있고요. 손바닥에도 tamper foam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tamper foam 손바닥에 있는 건 진동 방지를 위해서 잘 붙어 있고, 여기는 이제 튀는 돌빵 방지용으로 잘 붙어 있어요. 그리고 터치 가능하다고 써져 있긴 한데 터치는 한번 해볼까요? 터치는 언제나 겨울용은 꼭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터치 가능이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 엄지는 되는 거 확인하실 거고요. 확인되실 거고, 지금 검지는 네, 검지는 잘 안 되죠. 오, 되는 포인트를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찾았어요. 네, 지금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검지는 그냥 잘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검지를 사용해서 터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겨울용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엠씨핏 기술 때문에 이 전극이 잘 가지를 않아서 터치가 잘 안 먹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를 딱 맞게 쓰시면 이제 터치가 잘 되지만, 저희는 겨울용은 어느 정도 좀 띄우고 구매하시라고 권장을 드려요. 왜냐면 이 여기 아까 설명드렸듯이 위에 공간 에어포켓이 있어야 어, 여기가 차가워지더라도 내 손끝이 손끝이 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손끝이 바로 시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좀 띄워주시는 게 좋고, 그걸 위해서 터치를 좀 포기하시라고 안내를 많이 드리죠. 그리고 자, 손목에 벨크로 있기 때문에 딱 맞게 낀 다음에 벨크로로 딱 조여서 이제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이걸 보면서 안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쪽에 피유로 코팅된 패브릭을 사용을 해서 이게 와이퍼 작용을 한대요. 네, 이쪽으로 와이퍼 쓰시면 된다고 합니다. 저도 와이퍼를 있는 걸, 이 와이퍼가 있는 걸 많이 봤는데 보통 고무로 이제 따로 달아 놓는데 얘는 여기 그냥 원단을 다르게 써서 네, 와이퍼 쓰라고 원단을 다르게 썼어요. 그리고 손가락 부분 로고 reflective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탔을 때 맞은편 차에서 내 존재감을 확인시켜 줄 수 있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시보리가 있어요. One by one fleece라 그래서 시보리가 있는데 굉장히 짱짱한 시보리가 있어요. 이게, 이게 무슨 역할을 해주냐면, 자, 장갑을 꼈을 때 딱 조여줬을 때 이걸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맨투맨을 자켓이라고 치면은, 자, 시보리 겉으로 자켓을 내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바람이 자연스럽게 자켓을 조여 놓으면 흘러나가죠. 자켓 안으로 이제 숏 글러브를 끼면 자켓 안으로 바람이 들어오는 게 굉장히 큰 문제. 이렇게 끼면은 이쪽으로 바람이 계속 스밀 거예요. 근데 시보리에 놓으면 이게 마법같이 피해갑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굉장히 많이 이제, 어, 들어오지 않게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겨울철에 쓰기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이 시보리 하나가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이, 이게 이제 저는 굉장히 머리를 잘 사용했다, 디자인을 잘했다, 고안을 잘했다고 안내를 드려요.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만족감이 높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보리 붙은 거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티 핏이라 그래서 너무 타이트하지도 너무 널널하지도 않는 스포츠 fit, tour fit 사이에 있는 시티 핏을 새로 개발했기 때문에 어, 투어보다는 이제 도심형 출퇴근이나 아니면 가벼운 근거리 투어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는 하지만 저는 뭐 스타일 상관없이 권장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꼭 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봄, 가을에 쓰기가 정말 좋은 제품이고 겨울에도 굉장히 쓰기 좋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너 글러브 껴주면 진짜 한겨울까지도 잘 쓸 수 있고, 손바닥에는 또 염소 가죽이 사용됐기 때문에 그립감도 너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 꼭 한번 껴보셨으면 좋겠고요. 뭐 해당 제품에 대해 문의 있으시거나 필요한 정보가 있으시거나 혹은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혹은 뭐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안내해 드릴 거고, 해당 제품 사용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저는 NTB모토 이형석이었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